이십일 대 국회의원 예비후보 등록 첫날 남원 임실 순창 지역에서는 박기승 더불어민주당 남원 임실 순창 지역위원장의 후보자 등록을 마치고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알렸습니다. 박 예비후보는 수원지방법원 안양지원장 등을 역임했고 현재 민주당 정책위원회 부의장 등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 지역에서는 이강래 한국도로공사 사장이 이번 주 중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 등록 후 출마 여부를 공식화하고 공천 경쟁에 나설 전망입니다. 십육 대와 십칠 대, 십팔 대 국회의원을 지낸 이 사장은 국회 예결특위 위원장과 민주당 원내대표를 역임하는 등 원내뿐 아니라 당내에서 요직을 맡은 바 있습니다. 여당 후보들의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는 이 지역은 무소속인 이영호 의원의 수성에도 관심이 높은 곳입니다. 지난해 말 민주당이 복당을 신청해 불허 판정을 받았지만 지역 정치권에선 여전히 이 의원의 여당 입당을 희망하고 있어 여당 후보들과 경쟁을 피할 수 없습니다. 이 후보는 무소속 국회의원이면서 지역 숙원사업 해결을 위해 노력한 성과들을 알리면서 바닥 민심까지 잡아내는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무소속 현역 의원과 여당 후보들의 경쟁 가운데 또 하나의 변수는 지난 십구 대 총선에서 이강래 당시 삼선 의원을 꺾은 강동원 전 의원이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소신정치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는 강 전 의원은 지난해 지방선거에 출마해 이완주 현 남원시장을 턱밑까지 추격한 바 있어 총선 막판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. 무소속 현역 의원과 여당 후보, 민주평화당 혹은 신당 후보 등 세 명 이상 후보가 본선에 출마하는 다자구도 속 경쟁이 유력한 남원 임실 순창 지역. 민주당 공천 시점까지 예측 불허의 정치적 상황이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.